아, 지금 춘천역에 내려서 소양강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눈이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인도에도 눈이 소복히 쌓여 있습니다. 춘천이 오십만 정도 도시로 알고 있는데 눈이 오고 하니까 더 아예 사람들이 외출하지 않아서 아무도 없습니다. 아무도 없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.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나무 위에 눈꽃이 이렇게 피어 있네요. 제가 뽀도독 뽀도독 발자국 소리를 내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